기지건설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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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연행 규탄한다!
전국 대책회의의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오늘 기회항에서 제주도는
오늘 아침 새벽 6시 30분에 서귀포서에서 경찰 20명을 급파해서 강동균 강정마을 회장과 고권일 주민대책위원장, 개척자들 송강호 박사님을 기습적으로 강제 연행하고 말았습니다.
강정마을 회장님이나 이런 분들에게 업무방해죄를 혐의로 해서 체포영장이 발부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분들은 계속해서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 중이고, 특히 세 가지 소송에 대해서는 항고심까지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분들이 도주의 우려가 있는 것인지 너무나 의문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체포영장의 발부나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상당수 문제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법률적으로 다툼이 가능하다면 저희들이 판단해서 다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의 해군기지 건설과 더불어서 핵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항공모함이 두세 대 이상이 들어올 수 있는 기지를 세운다고 합니다. 그럴 경우에 앞으로 동북아에서 일어날 엄청난 군사적인 긴장과 갈등, 그리고 중국과의 관계 악화 등은 누가 책임을 질 것입니까? 한반도의 평화는 누가 책임을 질 것입니까? 바로 이런 것에 저항하는 국민들의 권리를 무참하게 짓밟는 경찰은 이 나라의 경찰입니까? 민주경찰입니까? 대한민국을 위해서 존재하는 경찰입니까? 저희는 먼저 법적인 투쟁을 해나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국무총리를 만나서 책임을 물을 것이고, 더불어서 국회의원들을 만나서 이 나라가 민주주의 국가인지 묻고 우리들의 권리를 찾기 위한 행동을 부단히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분명히 경고한다. 정부와 해군 측이 제주 해군기지 건설의 정당성과 타당성에 대한 많은 문제 제기와 반대 여론을 무시하고 기지 건설을 강행할수록 더욱 거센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그 어떤 불상사가 발생하기 전에 기지건설 공사는 지금 당장 중단되어야 한다. 늦지 않았다. 정부와 해군은 지금이라도 해군기지에 대한 아집을 버리고 주민들에 대한 탄압 행위를 중단하라. 주민들을 옥죄고 천혜의 생태환경을 파괴하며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평화적 생존권을 위협하는 행위는 결코 용납될 수 없다. 아울러 우리는 정부와 해군이 자행하고 있는 탄압 행위와 기지건설 강행을 강력히 규탄하기 위해 오는 7월 19일 오후 6시 대한문 앞에서 다시 집결할 것임을 밝혀둔다.